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하 8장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7년 기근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자, 1절 봅니다. 1절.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이 기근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향해 경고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기근입니다. 이 기근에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이 수넴 여인에게 남편과 아들과 함께 거주할 곳으로 가서 거주하도록 해라. 7년간 기간을 피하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넴 여인은 엘리사를 잘 섬겼고 노년의 아들까지 얻었습니다. 심지어 그 아들이 죽자 엘리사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살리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해 이 가정의 먹고 사는 문제를 계속 책임져 주십니다. 수넴 여인의 가족은 엘리사의 말에 순종해서 블레셋 땅에서 7년간 거주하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7년간 집을 비우는 그 사이에 누군가가 이 집에 들어오게 되었고 땅까지 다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3절 봅니다. 3절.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러 왕에게 나아갔다. 왜 왕에게 나아갔겠어요? 누군가가 자기의 집과 땅을 다 차지한 겁니다. 7년 동안. 이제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왕에게 이 문제를 호소하기 위해서 나아간 거죠. 만약에 이 집과 땅을 차지해 다시 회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길거리에 나앉게 되는 거죠, 또. 자, 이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왕에게 나아갔을 때 왕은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를 불러서 확인합니다. 자, 5절 봅니다. 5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에게 게하시가 말합니다. 저 여인이 바로 그 여인입니다.
엘리사를 도와준 여인이고 엘리사가 은혜를 베풀었고 그리고 그 아들은 엘리사가 다시 살린 아들입니다. 이 게하시의 증언이 확실하게 왕에게 전하여진 것이죠. 자, 그래서 관리에게 명령해요. 6절입니다. 6절 함께 봅니다. 시작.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왕은 여인의 이야기도 다 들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 집, 땅 뿐만 아니라 이 7년간 소출까지 그 이상한 사람이 이 여인의 집을 차지하고 땅을 경작해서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 소출까지 다 돌려주어라. 그렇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모든 일이 다 쉽게 해결됐어요. 참으로 참 하나님의 은혜로 어제 묵상했던 그 아람 군대를 물리치신 것과 같이 오늘 한 가정의 어려운 일도 쉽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여인 왕에게 나아갈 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내가 이야기한들 왕이 내 청을 들어줄까? 이게 잘 될까? 여러 가지 근심하면서 나아갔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순적하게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면 가슴이 벌렁거리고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이 일이 잘 될까 걱정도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간에 갑자기 아람왕 벤하닷과 하사엘에 관한 말씀이 있어요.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공격한 왕이에요. 그런데 자신이 병들자 엘리사를 찾습니다. 자, 마침 엘리사가 다메섹에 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자기의 부하 하사엘에게 예물을 가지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날지 가서 좀 물어봐라 합니다. 자, 하사엘은 좋은 물품과 그리고 낙타 40마리, 많은 말이죠. 많은 낙타들을 데리고 갑니다. 왕이 살아나겠습니까? 질문을 받고 엘리사가 답해요. 자, 10절 11절입니다. 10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좀 당황스럽죠? 자, 엘리사가 답해요. 왕이 반드시 살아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합니다. 하며 엘리사가 그 하사엘을 째려봅니다. 쏘아봅니다. 무서울 정도로. 그리고 울어요. <laughs> 이게 왜 이랬을까요? 왜 엘리사가 이렇게 행동을 했을까요? 이 하사엘은 왕인 벤하닷을 죽이고 쿠데타를 일으킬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던 거죠. 훗날 북이스라엘을 잔혹하게 공격할 것을 엘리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마음이 아파서 운 거예요. 그러면 쿠데타를 하지 못하게 엘리사가 하사엘을 이렇게 제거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열왕기하 13장 3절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분노하셨을 때 하사엘의 손에 넘기신 거예요. 그러니 이게 회초리로 사용하려고, 하나님의 회초리로 사용하시려고, 이스라엘 정신 차리게 하시려고 하사엘을 왕으로 세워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헛된 길을 가면 하나님이 회초리를 들으실 수도 있어요. 다른 나라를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나라와 한국교회와 모든 위정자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할 일은 위정자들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우리나라가 정의로운 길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말 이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바른 정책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기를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16절부터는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가 32살의 왕이 됐어요. 8년간 통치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자, 18절 봅니다. 18절. 그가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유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의 왕, 가장 악한 왕 아합의 길로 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을 하게 돼요. 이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가 들어오게 되었고 여호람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아합이 악했으면 그 악한 영향력이 여호람에게 갔고 또 여호람을 통해서 남유다에게까지 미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그가 아달랴와 결혼을 안 했더라면 더 좋았겠죠. 그런데 이 결혼을 하게 된 배경이 그의 아버지 여호사밧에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호사밧이 참 믿음이 좋았는데 그가 실수한 것이 이 아합 가문과 사돈이 된 거예요. 자, 이에 대해서 역대하 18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어보세요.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그러니까 아합과 혼인하는 그 과정 속에는 여호사밧이 주도했다. 자기 아들 여호람을 그렇게 정략 결혼시켰다라는 겁니다. 그가 부귀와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러면은 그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끝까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합을 미워한다라는 것을 알아요. 아합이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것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딸 아달랴와 짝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와 각종 악이 들어오게 되었고 여호람이 죽고 아하시야 그의 아들이 왕이 되는 거죠. 이 악한 영향력은요, 여호사밧의 손자인 아하시야에게까지 흘러갑니다. 26절 27절이에요. 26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러라. 이렇게 되는 거죠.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그러니까 백로가 간다고 까마귀에 검은 물이 들겠어요? 그렇진 않아요. 백로는 백로고 까마귀는 까마귀지만 악한 영향력이 계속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사귈 때도 조심해야 되고 사람을 만날 때에도 조심해야 되고, 물론 또 그런 분도 계세요. 아, 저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전하고 선한 영향력을 또 행사하기 위해서 저 사람과 친하게 지내도 괜찮겠지요, 하나님. 아, 여호사밧은 그런 마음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러려면 아합보다 더 강해야죠. 그렇죠. 아합을 누를 수 있을 만큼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윗 수준까지 이르면 감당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아합에게 여호사밧은 안 돼. 야, 너는 그 정도 착해가지고는 안 돼. 그 정도 하나님을 경외해가지고는 안 돼. 그냥 가까이 가지 마라. 이렇게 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 자신을 잘 봐야 됩니다. 나의 믿음의 상태가 어느 정도라는 것을 봐야 돼요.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착각해서 내가 저 악한 사람을 변화시키겠다. 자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하나님께서 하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겸손해야 돼요. 정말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에도 조심해야 됩니다. 자녀들을 결혼시킬 때에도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신중하게. 물론 자녀 이기는 부모가 없죠. 그래서 자기들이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래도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정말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요즘같이 정신없는 세상 속에서는요, 정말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 좋은 믿음의 짝 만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 세상의 그 어떠한 악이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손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손들의 가정에 세상의 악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 모든 악을 믿음으로 이겨내도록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할게요. 위정자들이 정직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을 사랑할 수 있도록, 또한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록한 태신자들과 잃은 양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우리 앞에 기록된 명단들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내가 이름은 잘 모르지만 이들이 다 하나님께 돌아와 예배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가정이 세상의 악으로부터 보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손들의 가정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구주를 믿고 믿음 안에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국민을 사랑하며 정직하게 정직하게 저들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말하지 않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정직한 자들 되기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백성들을 우롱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여, 저들이 진정 정직하게 누구든지 하나님의 법 아래 살아가도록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자들, 우리가 기도해야 할 대상자들 주셨사오니 저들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덕래, 김옥영, 김혜수, 정혜준, 황유준, 박우진, 박영진, 박상현, 정은주, 김영미, 박서원, 박소진, 김동준, 윤기태, 윤경태, 아버지 저희들이 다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생명 축제를 진행하는 모든 스태프들에게 지혜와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는 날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의 주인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다스려 주셔서 우리나라가 참 평안케 하여 주시고 위정자들에게 정직한 마음을 주셔서 거짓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로 하나님의 대리자로 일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모든 어려움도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모든 악의 공격으로부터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손들의 가정마다 믿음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기 원합니다. 믿음의 좋은 짝 만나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믿음의 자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우리가 품고 기도하는 태신자들, 잃은 양들 아버지께 돌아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록한 모든 명단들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참 기쁨을 누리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